シャアじゃないのか。
連邦軍のモビルスーツは化け物か。
위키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어이 뭐야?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누가 누가 제일 센지 알아맞혀 보세요. 최강의 로보트는 무엇인가? 라는 초딩스러운 질문을 두고 어른들이 하나둘 진지하게 답을 하다 보면요, 많이 나오던 최강 로봇들이 있었습니다. 게타 엠퍼러, 건버스터, 네오그랑존, 제네시스 가오가이가, 천원돌파 그렌라간 등등. 그런데 그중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있으니 바로 전설 거신 이데온. 국내에서는 슈퍼로봇 대전 참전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던 이 로봇, 얼핏 평범한 거대 합체 로봇 같지만요, 사실은 이대의 의지라는 선악 구분 따위 없는 크툴루 신화 같은 우주의 의지가 깃든 멸망한 문명의 유산입니다. 그래서 그에 휘둘리는 불쌍한 주인공과 또 불쌍한 악당들이 투닥투닥 하다가 결국 펑! 으아! 으아! 모두 멸망했다. 우주는 리셋되었다. 라는 충격적인 엔딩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인가? 제작자 기동전사 건담의 아버지 토미노 요시유키, 몰살의 토미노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라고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런 굉장한 설정에도 불구하고 이 이데온, 한편으로는 그 기동전사 건담의 양산형 야라레 메카, 짐스러운 얼굴을 갖고 있는 바람에요, 최강의 짐이라는 이명으로 불리우기도 하는데, 다만 그것은 지금까지. 이제 드디어 진정한 이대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으니 쓰리제로 이데온이 그것입니다. 자, 이 쓰리제로 이데온, 첫 공개는 벌써 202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슬슬 로봇 피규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던 쓰리제로가 반다이 SIC, 리볼텍 등으로 잘 알려진 원양사 타케야 타카유키 콜라보로 이데온을 만든다 라고 하면서 충격적인 디자인을 선보였던 겁니다. 본래 원작의 모습과는 전혀 달라 보이던 이 새로운 이데온, 이미 디자이너 타케야 타카유키가 과거부터 생각해왔던 그 발골된 먼 옛날 외계인의 문명이라는 기본 설정을 기반으로 그가 상상했던 그 모습을 이 프로젝트를 통해 완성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의외로 자세히 보면요, 바퀴 등을 제외하면은 원본의 모습을 상당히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레드와 화이트의 컬러 배치, 이 헤드의 바이저와 더듬이, 또 모히칸 헤어 디자인, 가슴, 팔, 다리의 화이트 라인과 블랙 포인트도 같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죠. 다만 뭐랄까, 그래 똑같이 팔다리 달렸지만 그 길이가 다르다. 원본의 비율과 형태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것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얼굴보다 클 정도의 모히칸 헤드 바이저는요, 라디에이터 같이 여러 수평선들이 얹혀져 있고요. 볼과 목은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네모난 박스 로봇에 가까웠던 몸 곳곳의 형태에는 곡선이 상당 부분 들어갔는데요. 특히 팔의 하박과 종아리, 그리고 이 더듬이 부분에서 극적인 라운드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흔히 보던 로봇들이 아니라 신비한 힘으로 움직이는 무언가, 거상이라던가 비숍이라던가 쪽에 가까운 인상을 전해주게 되었죠. 쏙 들어간 허리, 오리지널보다 더 강렬하게 머리 양옆으로 솟은 어깨 등등은 비슷한 결이었던 작품, 90년대 작품이지만 80년대 작품이 표절했다 우기곤 하는 에반게리온을 연상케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렇게 여러 부분에서 세련된 느낌이면서도 이 제품 클래식한 이미지가 또 남아있는데요. 그것은 디자인의 곡선을 쓰고 있지만 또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은 대부분 확실하게 각을 꺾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클래식한 인상을 전해주고 있죠. 그리고 몸 곳곳에 새겨진 정체를 알 수 없는 기하학적인 마치 나스카 지상화 등을 연상시키는 여러 문양들이 보이는데요. 기본적으로 좌우 대칭을 띠고 있고 이 덕분에 미지의 외계 문명 유산, 그런 인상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문양은요, 얄쌍한 디자인으로 다시 태어난 전지가동손, 그 안까지 들어있음을 볼 수 있죠. 특이하게 손가락이 6개인데 이것은 피콜로가 아니라 인간을 초월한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발에 블레이드는 더 길어졌지만요, 블레이드라기보다는 디자인 요소가 된 느낌, 또 이 팔의 돌기와 디자인의 통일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새롭게 디자인하면서 스커트도 이번엔 제대로 만들고 있다. 페인팅은요, 또 전체적으로 레드, 화이트 원색이 아니라 조금은 탁한 색, 웨더링 표현이 곳곳에서 양감을 더해줍니다. 약간 청색으로 표현한 이 웨더링 표현은 유물이라는 느낌도 더 잘 전해주고 있죠. 기타, 눈, 이대 게이지, 이데온 소드 방출 부분에서 LED light up gimmick을 탑재하고 있고요. 크기가 굉장합니다. 어깨까지 46cm, 뿔까지는 42cm. 근데 다만 구성은 등등. 근데 이렇게 신선하고 강력해 보이는 거대한 로봇 피규어인데 왜 다들 안 사고 조용했지? 라는 건 가격이 140, 140, 140만 원이라서 그러니까 뭐 로봇 피규어 가격이 요즘 산으로 가고 있긴 하죠. 메탈빌드 50, 60에 메로우는 20, 30 등등. 근데 이 가격 벌써 2021년도에 책정한 가격이 이 정도였는데 지금 봐도 쉽지 않다. 네, 뭐 타케야 디자인의 이 새로운 모습, 여기에 좀 예술적인 가치를 부여하고 싶었나 싶기도 한데요. 네, 멋지고 이쁩니다. 다만 구성이 좀 그래 하는 김에 이대 건도 디자인 새롭게 하고 전방위 미사일 연출 등등 여러가지 또 새로운 기믹이나 해석을 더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게 하나도 없었다. 특히 이건 초합금혼과 비교돼서 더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 집 머리든 디자인이 좀 안 어울린다 싶든 원작은 결국 뭐 이렇게 생겼었잖아요. 그러니까 근본은 이거다. 재해석도 신선하고 좋지만 재해석에 140만원을 바로 태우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인 거죠. 더욱이 3제로라고 하면은 피규어 물론 잘 만들지만 프리미엄보다는 그동안 좀 가성비 쪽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3제로가 140만원 라고 하면은 뭐 그 좀 페이통 같잖아.
그래서 저 역시도 호기심이 이 가격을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의 리뷰를 기다리고 있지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분들이 많이 많이 생겨서 영상이 좀 대박 나면은 한번 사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보지 마세요. 보지마. 끝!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